전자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RIGOL이라는 브랜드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RIGOL은 1998년부터 오실로스코프, 스펙트럼 분석기, 신호발생기, power supply 등 다양한 측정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로 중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근 10여 년까지만 해도 유럽이나 미국산 계측기 금액이 정말 너무 비싸서 그림이 떡이었는데 RIGOL에서 고가의 장비들을 대중화시켜 주었죠. 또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고객 서비스로 품질 또한 꽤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RIGOL의 250MHz 4채널 오실로스코프 DHO924S도 마찬가지로 가성비가 미쳤다라고 말씀드릴게요. 1.2기가의 빠른 측정 샘플링이 가능하고 측정치를 50만 포인트 저장 가능, 측정 파형 감지 범위는 200마이크로볼트에서 10V로 아주 미약한 전압부터 큰 전압까지 측정이 가능하고요. 실시간 파형의 저장 속도 역시 100만 회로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네요. 또한 12비트의 수직 해상도를 지원하여 파형을 확대해도 뭉개지거나 깨지지 않아 정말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제가 DHO924S를 써보고 느낀 장점 몇 가지를 선요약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측정 속도가 아날로그 scope 수준으로 무지하게 빠르더라고요. 보통 디지털 scope로 찍었을 때 측정값을 보여주기까지 약간의 delay가 발생하기 마련인데 이 제품의 경우 거의 실시간 바로바로 측정값을 보여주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두 번째로 부피가 작고 가벼우며 뒷면에 배사 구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모니터 arm에 걸어서 사용이 가능하며 경우에 따라 가방에 넣고 다닐 수 있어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세 번째로 기능이 워낙 많고 측정 범위가 넓어 거의 모든 전자제품 수리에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 정도 고성능 scope는 수리센터에서는 물론 연구기관, 개발실 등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장비로 계측기 중에서 최고 스펙으로 보셔도 됩니다. 구성품으로는 C타입 PD 충전 아답터, USB B타입 케이블, 그라운드선, 4개의 probe가 포함되어 있고요. 외형을 살펴보면 가로 265, 높이 162, 두께는 77mm로 일반 디지털 scope에 비해 작고 두께가 정말 얇아졌습니다. 전면에는 밝고 선명한 7인치 1024 600 터치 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맨 아래 4개의 probe를 동시에 꼽을 수 있는 터미널이 있어 최대 4개의 신호를 동시에 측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려는 목적에 따라 BNC 커넥터에 probe를 꼽은 후 1번부터 4번까지 숫자를 눌러 채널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3번, 4번 터미널 후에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전압과 시간을 조절하는 knob가 있습니다. probe의 입력 신호를 곱하기 10으로 바꿔준 다음 그라운드와 신호 출력 단자를 물려준 후 auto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0점을 잡을 수 있게 해서 <laughs> 너무 편해졌고요. 만약 그래도 파형이 직각을 이루지 못한다면 함께 동봉되어 있는 드라이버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probe에 붙어있는 그라운드 선은 워낙 짧아서 저는 좀 길게 만든 선으로 바꿔줬고요. 이제 Measure를 눌러서 측정되는 전압, 파형, 주파수 등 다양한 값을 선택하여 오른쪽으로 꺼내 놓으시고요. 아래에 각 채널을 클릭하면 probe, 확대 설정, 단위, AC/DC 전압 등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가로축과 세로축, 트리거 위치를 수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knob, 그 외에 다양한 신호들과 파형을 측정하기 위한 메뉴들이 숨겨져 있는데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에서 매뉴얼을 다운받아 확인해 보시고요. DHO924S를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은 총 3가지로 터치스크린, 오른쪽에 위치한 버튼과 knob들, 그리고 USB 마우스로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터치스크린이 지원되는 것만 해도 <laughs> 너무 편리한데 USB 마우스까지 쓸 수 있게 돼서 이젠 다른 scope는 못 쓸 것 같네요. 뒷면에는 구멍이 뻥뻥 뚫린 cooling fan과 모니터 arm을 거치할 수 있는 VESA hole이 보이고요. RJ45 유선랜 포트, USB B타입, HDMI 출력 단자, PD C타입 전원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BNC 타입의 AFG out tone generator 신호 발생기 포트와 AUX out 단자, 받침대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니터 arm에 거치할 수 있는 VESA hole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오실로스코프를 한번 쓸 때마다 꺼내기가 귀찮아 사용 빈도가 좀 떨어지는 것이 사실인데 이렇게 책상 한편 모니터 arm에 걸어두면 공간적인 측면과 실용적인 측면에서 너무 편하게 운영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VESA hole과 분리형의 모니터 arm을 사용해서 필요시 탈부착이 가능하게 했으니 참고들 하시고요. PD C타입으로 전원을 입력받을 수 있어 유사시 보조 배터리로 현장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자제품을 수리하려면 인두기, 테스터기, 열풍기 등 다양한 장비들이 필요한데 그중 가장 중요한 도구는 바로 오실로스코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약 내가 모니터 수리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일단 뭐가 정상인지를 알고 있어야겠죠. 그러려면 일반적인 테스터기만 가지고는 전자부품의 정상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노이즈, 파형을 확인할 수 있는 scope로 찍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모니터 기판에서 고장의 원인을 찾고자 한다면 전압을 추적하고 PWM이나 ROM IC에서 파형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봐야 하는데요. 요즘은 전자제품들의 스펙이 점점 올라가면서 기존의 scope로는 측정이 안 될 때가 있는데 250MHz의 scope라면 모든 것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솔직히 수리에서 이 정도 성능은 좀 과하긴 한데 통신, 오디오, TV, 모니터, PLC 같은 특수 장비에서도 향후 10년은 장비 업그레이드 없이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메인보드에서 전압이 어디까지 들어오는지 체크를 한 다음 ROM 데이터 IC에서 파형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데이터를 쓰고 받을 때 나와줘야 하는 파형을 보고 롬 데이터 손상인지를 체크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또한 파형을 캡처 확대하여 신호의 상태가 어떤지도 판별할 수 있는 12비트 높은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전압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주는 capacitor에서 노이즈가 발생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네, 지금은 안정적으로 동작하고 있네요. 그 외 요즘 고해상도 모니터나 TV, 모니터의 경우 성능이 자꾸 올라가면서 사용된 부품들도 자꾸 고성능화되어 체크해보기가 쉽지 않은데 DHO 900 시리즈 오실로스코프로 충분히 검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RIGOL에서 출시한 최고 사양의 DHO V4S 오실로스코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알리에서 저가형 오실로스코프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어서 리뷰를 몇 번 하기도 했는데 RIGOL DHO V4S는 정말 비교 불가급의 성능으로 판단되네요. 물론 초기 구매 비용으로 100만원이 넘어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최고 성능의 오실로스코프로 무상 AS 3년, 앞으로 향후 10년은 장비 업그레이드에 대한 고민은 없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필요하겠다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하나씩 장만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